날마다 주님과 함께 영생의 양식. 요한복음 6장 27절 말씀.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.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. 아멘.
요한복음 6장 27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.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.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땅에서 돈 벌고 명예를 가지고 권세를 가지고 평생 먹을 것, 아니 손자, 진손자, 고손자 먹을 것을 다 얻었다고 할지라도 내 목숨이 끊어지는 순간에 내가 지옥 간다면 그는 세상의 육신의 양식은 먹었으나 내 영혼의 생명의 양식을 먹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. 그러므로 이 양식은 아무리 있어도 육체가 있을 때뿐 육체가 끝나면 그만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영생하는 양식입니다. 예수님께서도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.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이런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. 또 요한복음 12장에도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주께서 주신 말씀은 이건 명령이요 이 명령이 영생이라고 했습니다. 이 하나님 말씀을 먹는 것은 바로 내 영혼의 생명이 약동하는 것이요 내 생명이 사는 것입니다. 이 말씀을 통해 내가 죄인임을 깨닫습니다. 벌써 이 말씀이 오니 내 영이 살아납니다. 내가 죽게 된 것을 깨닫습니다. 우린 예수 피의 공로에 회개합니다. 다시 그리고 속죄함으로씁니다. 다시 살아납니다. 이 말씀이 나를 영생하도록 했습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는 다 말씀을 통해서 하신 예언을 말씀으로 이루었으니 이 말씀의 양식을 위하여 우리는 먹고 마시고, 양식은 바로 인자가 우리에게 주시는 그의 생애입니다. 이 양식은 아버지께서 인치신 것이라고 했습니다. 바로 인자 자신이 내 살을 받아 먹어라, 내 피를 받아 마셔라 하면 영원한 양식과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이 인쳤단 말은 확인했고 이건 분명한 것이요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라는 것입니다. 오늘 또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생명의 양식이 되기를 바라며 죄를 깨달으면서 내 생명이 소생하는 회개가 있기를 바라며 회개를 통해서 그 양식이 내 안에서 생명이 돼 있음을 확인하며 주가 주신 생명으로 하나님이 인치신 거룩한 놀라운 아들로 내가 영원히 사는 생명이 충만한 역사가 하나님 말씀으로 보존되는 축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